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밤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면서 광주 전남 지방에서는 침수나 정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비구름대는 현재 남부지방 곳곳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이미 비구름대의 영향에서 벗어난 중부지방은 오늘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고요. 남부지방은 비가 내린 뒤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하지만 경남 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동해안 지방은 북동기류의 영향으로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을 살펴보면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사십에서 백 밀리미터, 남해안과 제주 산간 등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습니다. 계속해서 비 피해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과 동해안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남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한편 십오 호 태풍 콩레이는 현재 강도가 약해진 상태로 북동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서귀포 남동쪽 해상을 지나 일본 열도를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진로와 가까운 남해상에서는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구름 많다가 밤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과 대전 이십팔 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내린 뒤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만 경남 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낮에 광주 이십팔 도, 부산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낮나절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 속초와 강릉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남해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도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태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선박 운항에 각별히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는 구름이 다소 지나는 가운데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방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